이 판 상대탑은 칸나님의 갱플랭크네요. 근데 우리 팀 원딜이 너무 든든하다. 바이퍼. 이겼죠? 갱플이 부시에서 무조건 E 깔고 minion 왔을 때 이득 보려고 하거든요? 그래서 minion 오기 전에 좀, 어이구야. 이렇게 Q 찍으셨네요. 어쨌든 갱플 상대로는 minion 오기 전에 좀 딜교환 하더라도 이렇게 부시 먹어두는 게 편합니다. 씨에스 먹으려고 할 때 Q 평타. 사실 이런 Q평 딜교도 갱플이 일 렙 때 E 찍으면 못하거든요? 딜교를 제가 지고 라인 push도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Q 찍으셔서 너무 편하게 초반 보내고 있죠. 계속 압박합시다. 안돼, 우리 bottom 무슨 일이야. 아이고, 이겼죠? 제가 항상 이런 육 렙 직전에 딸피고 그래가지고 상대가 방심할 때 킬각 보는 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이 지금도 각이 살짝 나오긴 하거든요. 갱플 피가 좀 많아서 한번 딜교를 하고 그 다음에 마나 돌 때 킬각을 보면 될 것 같긴 한데, 마나 돌면 이거 잡거든요? 잡았죠? 요렇게. 이게 진짜 현프로분들도 다 당해준다니까요, 이게. 야, 근데 이거 큰일 났다. 밑에가 너무 안 돼. 밑에 너무 빡세 하는데? 무슨 일이냐. 가달라고? 근데 내가 궁이 없긴 한데 이게 하는 게 맞을까요, 형님? 이미 먹힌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, 야, 근데 이건 어떻게 이길 방법이 없는데? 다이애나가 모델을 이겨서 나오면 모르겠는데, 야, 이거는, 아우, 쉣. 망했다. 안돼, 갱플이 이 킬이야. 아, 갱플만 kill 안 먹었으면 계속 솔kill 따면서 이득 볼 수 있었는데. carry 가능했는디. 근데 전령은 내가 하지 말자고 할걸. 이거 잡을만 한 것 같은데? 제발. 너에게 닿기를. 아, 아, 이거라도 잡아야 되는데 진짜. 아, 이거 솔직히 죽을 수도 있는데 그냥 합시다. 어차피 여기서 못 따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지는 건 똑같아서 솔직히 따도 질 것 같긴 하거든요. 여기서 따도? 아, 근데 못 따는 것보단 나으니까. 얘 귤이 있어서 좀 침착하게 해야 되거든요.
아, 밑에 얘들아 그만 죽어봐라 진짜. 아이구야. 이렇게 귤 먹었고. 교환하면 안 되고 무조건 따고 살아가야 돼. 교환은 안 된다. 킬쿨 좀만 기다렸다가 이번에 W 돌잖아요? W 평할게요. <laughs> 아, 나이스! 이건 몰랐지. 야, Q 허공에 써서 이겼다 이건 진짜. 근데 솔직히 이거 이겨도 게임 질 것 같긴 한데 나라도 행복하면 됐다. 아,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이 끝나버렸네. 까비. 이 판 상대는 서민님이네요. 서민님 지금 챌린저 천 점인가? 그렇던데, 아, 피오라 밴 안 하니까 바로 나오는 것 봐. 좀 망할 피오라 놈의 새끼. 아, 이 판 한번 잘해서 이겨봅시다. 이제 두 판 이기면은 이 판 이기고 다음 판 이기면 팔백 점 될 것 같은데 팔 층 한번 가보자. 이번 라인만 잘 받으면은 사실 top은 유리해질 거라 지금까지는 좋습니다잉. 어차피 이거 다이브도 안 되거든요. 자크가 밑에 안 보인 거 보면 위쪽인 것 같은데 충분히 받을만 해서 왔다. 근데 이거 안 되지 않나? 이걸 한다고? 엥? 무엇? 위치 안 뺐다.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기한 하고 오면은 크산테가 슬슬 유리하거든요? 응수만 빼면은 바로 킬각이라 응수를 한번 잘 빼봅시다. 지금부터는 좀 편하게 딜교해도 돼. 어, 뭐야? 이러면 이더블유 박으면 킬각이죠? 응수를 너무 쉽게 뺐는데? 아우, 나 평타 마우스 튀어가지고 순간 못 잡을 뻔했네. 아, 플 쓴 거 좀 아쉽네. 그냥 원래 잡는 거였는데 마우스 튀어가지고 이상한 데를 클릭을 두 번인가 했다. 근데 뭐 잡았으니까 됐다. 한 라인만 더 밀고 집 가고 싶긴 한데 이번에 궁이 없긴 해서 뭐야 이거는 이거 살 것 같은데? 되겠어요? 아 뭐야 이 형은 또! 아 이렐리아는 아니잖아 이유. 아 이거 뭐야. 아니 뭔 세 명이 이 녀석. 어우 피오라 이 이기적인 딜기 좀 봐. 뭐야 응수 빠졌다. 바로 가자잉. 아 잠깐만 나 스킬을 와 진짜 나지만 쓰레기였다. 가는 중. 다 잡을 것 같긴 한데.
되겠어요? 이리 와, 너도. 어디 가려고? 나이스. 달다. 와, 근데 진짜 나지만 너무 못했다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네, 못해가지고. 아니, 지금 제가 일어난 지 한, 한 시간도 안 된 채로 롤을 하는 거라 내가 롤을 하는 건지 롤이 나를 하는 건지 지금 모르겠어. 너무 게임 집중이 안 되네. 집중해야겠다. 오이씨, 무섭게 하시네. 이번에 궁이 없어서. 아, 잠깐만, 이거 위험한데? 침착하세요. 잘못했어, 진짜. 어, 이걸 더 와? 오호호호. 어, 피오라랑 라인전 하는 거 재밌다잉. 어? 안 될 것 같은데요? 어, 이거 이번에 더블유 돌면은 살짝 낚시해볼까, 응수? 후짜! <laughs> 와, 쉣! 이게 된다고? 아니, 이게 된다고? <laughs> 내가 볼 땐 서미청님도 일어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요? 저 이번에 얼건 떠서 좀 센데 한바탕 해보실래요, 형님? 아니, 근데 이렐 형님 만화가 없는데 Q를 그렇게 너무 크산테를 롯밥으로 본 게 아닌가, 이거는. 야미, 야, 뭐야, 풀 저거. 아, 이 형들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. 가보자, 그에나. 또 이렐리아 괴롭히는 것만큼 재밌는 게 없거든. 이렐리아 Q 끄는 것 같은데. 살짝 드리블 해볼게요. 잉? 상대 좀 많은데? 자, 살짝 피해주고. 어, 형, 형, 형들? 여기! 이리 와! <laughs> 이거거든요! 이 맛에 크산테 하지. 맛있다, 맛있어. 아, 갈소 나왔네요. 지지. 야, 한 판 남았다, 한 판. 한 판 이기면 팔백 점이에요, 님들. 가보자잉. 이 판 상대탑은 푸제짱님이네요. 푸제짱님의 요네. 근데 진짜 야스오랑 요네가 피지컬이 돋보이는 챔피언이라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내가 만나본 사람 physical 탑쓰리 정해보라면은 그 중에 푸제짱님 있거든요? 진짜 잘하세요. 가끔 병 느낌. 이번에 다이애나 오니까 슬슬 호응 준비합시다. 오케이, 이건 잡았다. 나이스. 좀 집중하면은 이번에 잡을 법도 하긴 한데.
선 육 렙 되니까 킬각 봅시다. 오케이, 이 빠졌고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나 W를, 아. 아, W를 너무 바보처럼 썼다. 버블. W 그냥 상대 Q 쓸 때 썼으면은 무조건 잡았겠다. 아, 나. 지금 맞딜 해두면은 이번에 요네 이 스킬 뺐으니까 잡을만도 할 것 같기도 하고. 풀이 있으시긴 한데 궁이랑 바로 궁 봅시다. 까비. 근데 이건 어차피 못 잡았을 것 같긴 해요. 풀이랑 궁 둘 다 있어서 피 딜교 잘했다고 생각하자. 와, 근데 이걸 반응해? 아, 근데 이 사람은 만날 때마다 잘하긴 한다. 인정이다. 이거 이번에 레벨업 되거든요? 이렇게 하나 남겨두고 낚시해볼게요. 아, 근데 이거 덤불 조끼 때문에 <laughs> 레벨업 돼서 요네도 당황했다. 아, 어, 뭐야. 아, 근데 이거는 그냥 카르마한테 죽읍시다. 카르마한테 죽는 건 나쁘지 않긴 해. 살짝 기분은 나쁜데. 아, 이거 덤불조끼를, 아, 덤불조끼만 아니었으면은 레벨업 낚시해서 요네 딱 있었을 때 먹고 역관광 했을 텐데. 아, 덤불조끼라. 아, 근데 그래도 좀 기다려볼 걸 그랬네. 그냥 먹지 말고. 까비. 아, 근데 포탑 미는 속도 요네도 되게 빠르다. 이번에 잡을만 할 것 같긴 한데. 좀 천천히 해야겠다. 나이스, 이러면 잡았죠, 이거? 안녕. 내꺼! 야미. 달다. 근데 이거 다이애나가 잘 크긴 했는데 게임이 뭔가 엄청 유리해 보이진 않네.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개쎄네. <laughs> 아이고. 야, 저거 다 죽겠는데? 안돼, 형들! 그래도 뭐 게임은 아직 많이 유리하니까. 그리고 내가 못 크고 있는 게 아니라 게임 질 것 같진 않은데. 어, 형까지 죽어? 어이구야. 게임이 근데 다이애나가 너무 세서. 뭐야, 이거 누가 먹고 있었는데? 얘는 뭐야? 안녕. 가있지롱.
와, 근데 다이애나 센 것 봐라. 너무 잘 크긴 했다, 다이애나가. 어이구야, 놀라라. 안녕. 다 죽여버려. 워메. <laughs> 아니, 저거 탈진 박힌 거 맞아? 나 이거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. 잡아. 상득이 형 잡아라. 안녕. 나이스. 와, 챔피언이 이상한데 다이애나? 유미 달고 있어서 저런 건가? 왜 이렇게 상득이 형 납치해. 와, 근데 다이애나 유미 달고 있으니까 진짜 감당 안 되네. <laughs> 풀템 다이애나 유미 달고 있으니까 살벌하네요. 나이스. 우리 팀 다 잘해줬다. 지지. 이렇게 또 팔 층을 옵니다. 근데 혹시 십구 점 주거나 그렇진 않겠지? 이십 점 주겠죠? 라이언님들? 그렇지, 이게 맞지. 깔끔했다. 팔 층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좋아요.